어, 서석호 변호사님, 윤석열 전 대통령과 어, 대학 동기 되신 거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서울대 법대 칠구학번 동기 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동기들 사이에서는 우리 서석호 변호사님 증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증인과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함께 그 독수리 오인방으로 불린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어, 제가 독수리 오인방이라는 얘기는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독수리 오인방.
음, 그렇게 그러면 부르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까?
어, 저기 학창 시절에 그냥 오인방이라는 얘기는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면 독수리 오인방이 아니고 그러면 그냥 오인방입니까?
증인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십시오. 예.
예, 독수리는 처음 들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에게 천만 원을 후원하신 거 맞습니까?
예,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경북고 서울대 법대 사 년 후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와는 같은 로펌 출신으로서 잘 알고 지내시는 것 맞습니까?
어, 아닙니다.
그러면은 같은 로펌에 있지만 모르고 지내십니까?
예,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전혀 친분이, 개인적인 친분이 전혀 없는 분입니다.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얼굴도 본 적이 없습니까?
얼굴은 뭐 화면에서 본 거는 있지만 그 이게 회의를 하거나 뭐 미팅을 하거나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증인은 청문회 증인으로 오월 칠일 의결되고 나서 오월 팔일 날 소속 로펌에서 탈퇴를 하셨는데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왜 사퇴를 하셨습니까?
어, 이제 저에 관한 좀 어, 하여튼 어, 이 허위 사실들이 그 전주 이 일인가 삼 일부터 막 유포가 되면서 어, 저한테 이제 뭐 걱정하는 전화들이 오고 했었습니다. 처음에는 뭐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좀 가라앉지 않겠냐 생각을 했는데 어, 그게 점점 막 엄청나게 이게 많이 번지는 것 같고 어, 거기다가 이제 저도 오늘 이, 이 자리에 처음 왔습니다만은 어, 그래서 걱정하던 차에 어, 오월 칠일로 기억하는데 오월 칠일에 어, 법사위에서 저를 증인으로 채택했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놀라서 아, 제가 이- 그냥 이렇게 가라앉으려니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되겠다. 내가 나가서 뭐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지 법적 조치도 하고 해야지 되겠다는 거 하고 그다음에 저, 아, 죄송 한, 한 가지만 더 말.
알겠습니다. 그러면 본인의 판단으로 나오셨다 이 말씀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과도 친분이 있으시죠?
전혀 없습니다. 한 번도 예, 선배인 거는 맞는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고등학교 선배고 대학 선배인데 법조계 선배인데도 모르고 지내셨습니까?
예, 예. 모르고 지낸다기보다도 저는 이제 어, 고등학교를 저기 추첨으로 들어갔습니다. 소위 뺑뺑이 세대고요. 어, 그분은 이제 사 년 위에니까 선발 집단인데 저는 이제 그 또 연수원 기수도 다르고 저는 바로 변호사를 했기 때문에 그분을 이렇게 법관으로서 뵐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었고, 그다음에 저희들은 사실 그 동문회를 하더라도 소위 추첨 세대하고 선발 세대가 이제 같은 법조인이라도 따로 하게 돼서 저는 동문회에서도 한 번도 뵌 적이 없고,
세간에서는 증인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조희대 대법원장의 매개체 역할을 하는 위치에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 소문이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예, 완전히 전혀 전혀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 소문이 난 것일까요?
그래서 이제 저도 어, 과연 누가 이런 허위 사실을 만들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해서 어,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질문은 아니지만 예.
음, 됐습니다. 뭐 어차피 부인하실 건데 그 정도면 됐습니다.
예. 아니, 아,
우리 이준일 교수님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법원에서는 사법의 독립이 지고지순한 가치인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은 그거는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고 법치주의를 확립하기 위한 수단적 개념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사법의 독립을 얘기하려면 군사정권 시절에 강조를 하고 추구했어야 맞는 것이지 이십일 세기에 와서 그런 그 사법부를 보호하는 수단으로 그런 논리를 너무 강조하는 것도 좀 이상한 것 아닙니까?
지금은 이미 사법부가 그 상당히 그 우월한 그런 의식, 엘리트 의식에 쌓여 있기 때문에 독립성보다는 민주적 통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그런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헌법학계에 계시는 그 교수님들 얘기를 들으면은 선진국은 이미 이십일 세기 들어오면서 사법의 민주성, 사법의 책임성을 얘기한다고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만 법관의 기득권을 유지하는 수단으로 사법의 독립을 얘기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견해에 찬동을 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